너 돈 그렇게 많으면 왜 남을 가르치냐? 강의파리들이 많이 듣는 소리입니다. 네, 저도 강의파리가 맞고요. 일단 저는 위선은 싫습니다. 이게 자본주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니, 유튜브 퀄리티가 저 정도인데 더 좋은 게 있다고? 네, 당연합니다. 예. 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십일사천국 투자 너 어떻게 할거야? 제가 오히려 묻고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혼자 하실 거면은 저랑 같이 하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은 당신이 더 손해죠. 저를 아직도 단순한 코인쟁이로 아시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그러나 제 투자 철학은요, 자산 배분의 팔에서 구십 퍼센트를 넣고 확률 기반 투더문 전략, core satellite 전략, 요게 이제 전략입니다. 여기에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를 넣는 거죠. 이렇게 되면요, 자산 배분에서는 꽤 안전하게 내 자산이 불어나고, 그리고 이 투더문 전략, 여기서 한마디로 좀 대박을 노리는 거죠. 대부분 사람들은 이 투더문 전략에 백 퍼센트 넣어가지고 대박을 노리다가 쪽박을 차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코어 자산은 자산 배분을 넣어가지고 안정하지만 천천히 이제 불 불려가고, 그리고 요거를 가지고 대박을 노립니다. 이제 투자 철학을 알리는데 제가 투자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그 제가 실제로 돈을 어떻게 투자하나, 계좌 공개 이런 게 보면은 그게 나오기는 하거든요. 왜냐면은 코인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왜냐면 제가 미치지 않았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백 퍼센트 여기다 넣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영상을 천육백 개를 찍었기 때문에 지역적인 영상 메시지에 집중하고 큰 그림을 못 보는 경우가 굉장히 자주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가장 심플한 투자를 추구합니다. 이 자산 배분과 확률 기반 투더문 전략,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나누는 거는 초보자들도 따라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자산 배분은요, 말 그대로 자산을, 자산을 좀 배분한 다음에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만 해도 기관 투자자의 구십오 퍼센트, 개미 구십구 퍼센트는 이길 수 있습니다. 이게 왜 철학적으로 좋냐라고 하면요, 투자자가 추구해야 될 목표는 첫 번째는 큰 손실을 피하는 겁니다. 완벽하게 모든 손실을 피할 수는 없겠죠. 그러나 큰 손실은 피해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안정적인 수익, 세 번째는 높은 수익, 그리고 반드시 이 순서대로 투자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산 배분은 일 번과 이 번을 만족시킵니다. 그러나 높은 수익까지 얻는 거는 조금 어렵죠. 물론 올해는 좀 예외였습니다. 그래서 제 멤버십 분들이 실제로 제가 매월 엑셀 파일로 자산 배분 포트폴리오를 드리는데 그냥 따라 했더니만 최근 십이 개월 동안에는 약 이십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났습니다. 왜냐하면 일 년 동안에 주식도 올랐고 채권도 좀 별로였긴 했지만 오르긴 올랐고 실무자산은 많이 올랐거든요. 금 같은 거.
네, 그래서 이 포트폴리오 수익률을 딱 보면은 이게 늘 부진한 놈도 있거든요. 십일월, 사월에는 오히려 주식이 별로였는데 이때는 채권과 실물 자산이 포트폴리오를 살려줬고요. 그리고 오월부터 시월까지는 채권이 별로였는데 이때는 주식과 실물 자산이 포트폴리오를 살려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그러니까 한 놈이 별로이면은 다른 놈들이 구제해 준다. 사실 그래서 향후 십이 개월 동안에 자산 배분으로 이십사 퍼센트 수익이 나는 거는 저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은 하지만 수익률은 떨어지겠지만, 그런데 한 놈이 비실거릴 때 다른 놈들이 도와주는 이 패턴은 미래에도 지속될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산 배분으로 큰 손실을 피할 수가 있고 안정적인 수익도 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높은 수익은 최근 십이 개월 동안에는 가능했지만 지속적으로는 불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무튼 자산 배분으로 큰 손실을 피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죠. 네, 실제로 이, 이거 버셔가지고 해피하신 회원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니, 나는 십 년 동안 돈을 벌어본 적이 없는데, 아니 자산 배분을 하니까 돈이 벌리네? 이런 분들이 꽤 자주 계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quant 기반 투더문 투자, 이거는 왜 하는 것인가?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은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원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최근 십이 개월 동안에는 자산 배분만 해도 십오 퍼센트 이상 벌었겠지만 원래는 저 정도는 안 나옵니다. 그래서 내 수익을 좀 더 늘리기 위해서는 조금 욕심을 부려야 되는 건데, 이 욕심 부리는 거를 전체 자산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로만 하라라는 게 제 굉장히 핵심 메시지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개별 자산으로 초과 수익을 낼 수 있는 전략들이죠. 그러나 저는 이게 계량적 backtest가 필요하다고 보는 사람입니다. 그냥 주장을 해가지고 어 저기 오를 것 같은데 어 그 그냥 요 주식 사보쇼 이런 거는 제가 안 한다라는 거죠. 저는 늘 전략이 필요하고 전략을 검증을 하고 그 후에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자산 배분으로 수비를 하고 큰 손실 없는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투더문 전략, 이걸로 고수익을 추구하는 거, 그러면 연봉 십오 퍼센트 무난히 달성 가능합니다. 유튜브 멤버십에서는 이 철학에 맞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고 있고요. 이 방법이 맞다고 생각하면 저랑 같이 하시는 겁니다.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라는 거는 어, 저, 저놈이 하는 말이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라고 동의를 아마 하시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제부터는 홍보로 들어갑니다. 홍보, 홍보. 네, 우리 멤버십에 오세요. 네, 링크는 밑에 있습니다. 지금 연 회원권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가 매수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시월 십구일에 오프라인 행사가 있는데, 네, 이 연 회원권 달성, 아, 할인 사시는 분들은 여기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제가 매월 자산배분 포트폴리오 정확한 비중을 보-, 보내드린다고 이미 말씀을 드렸고요. 네, 그래서 그 실제로 그냥 주식, 채권, 실물자산 포트폴리오만 가지고도 이 수익이 나네 하시는 회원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시월 십구일부터 추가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그러니까 자산배분만 하는데도 자산배분보다 더 벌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 겁니다. 네, 그리고 투더문 내용도 아주 빵빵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매주 수요일 제가 라이브를 하고 있어요. 제가 유튜브 라이브는 일부러 안 하지 않습니까? 이 멤버십 회원들한테 라이브 기회를 주기 위해서요. 네, 그, 그래서 확실히 유튜브와 차별화가 있고요. 네, 그리고 매월 초 이 자산배분 포트폴리오만 나가는 게 아니라 계절성 분석도 해드리는 건, 해드리는 건 당연한데, 재밌는 거는 어떤 개별주, 어떤 이티에프, 그리고 어떤 코인이 특정 계절성의 확률이 높은가, 그것도 같이 보내드립니다. 네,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은 저보다 더 뛰어난 구루들의 투자 아이디어 총집합, 그것도 다 보내드리고요. 라이브로 해드립니다, 그거는. 그리고 심지어 한국에 없는 책도 제가 미리 다 읽고 기술적 투자하는 방법도 알려드립니다. 왜냐면 요 책이 한국에 안 나와 있는데 지금 기존에 있는 한국 책들보다 훨씬 더 좋거든요. 제 생각으로는요. 그런 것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후기를 보시면은 네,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많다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코인 얘기 당연히 하죠. 주식과 달리 내가 왜 언제 사고 팔았고 투자 전략이 뭔지 이것도 다 설명해 드립니다. 주식은 이렇게 하면은 좀 뭐 리딩반 이슈가 있고 뭐 좀 안 좋거든요, 이게. 한마디로 이제 언제 팔 건데 그리고 되살 건데 이런 전략을 제가 알려드립니다. 보통 제가 사면은 살 때부터 이놈을 언제 팔지 던 정하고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제 매수 매도 타이밍이 맞느냐, 어, 틀린 적도 굉장히 많았는데, 아, 저놈은 저런 논리로 생각을 하는구나, 아, 그럼 여기선 내가 배워갈 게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배워갈 게 아마 꽤 많으실 겁니다. 그리고 저는 스테이블 코인 시대에 미친 자거든요. 심지어 가치 투자가, 그러니까 장기 보유가 가능하고 확률이 높은 코인들도 알려드립니다. 유튜브에서 제가 맨날 애매모호하게 그래 이더리움 정도 설명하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on-chain 지표들도 한 달에 한번 당연히 알려드리고, 그리고 뭔가 새로 연구한 게 나왔다라고 하면 그거를 즉각 멤버십 웹사이트 글로 올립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후기 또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제가 동강 채널과 협의해가지고 제 멤버십 회원들한테 또 무료로 추가 정보 드리는 서비스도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거는 멤버십 들어오셔야 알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몇 달 전부터 유튜브 내용과 멤버십 내용 차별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제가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요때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때는 솔직히 말해서 유튜브 내용과 멤버십 내용이 차이가 별로 없었어요. 왜냐하면은 저는 어 이제 무료 고객들에게도 아주 훌륭한 정보들을 엄청 많이 제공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겹치는 내용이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어, 제 기본 철학은 내 고객들이 백만장자가 되면은 내가 억만장자가 된다라는 거거든요. 어, 유튜브 시청자도 물론 제 고객인데 무료 고객입니다. 이분들은 백만장자가 되어도 저를 억만장자로 안 만드시는 분들이에요. 네, 그리고 멤버십 분들은 유료 고객. 이분들이 백만장자가 되면 제가 억만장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 몇 달 전부터는 차별을 아주 아주 많이 하고 있고요. 이게 자본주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니, 유튜브 퀄리티가 저 정도인데 더 좋은 게 있다고? 네, 당연합니다. 저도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 유튜브 바닥에서 저를 능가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고 이 위랑 제가 퀄리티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제가 뛰어나니까요. 그게 사실 맞는 거니까. 네, 근데 제 내공이 저 정도는 사실 아닙니다. 유료 회원들한테는 훨씬 더 많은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죠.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들은 저한테 돈을 주고 여러분들은 안 주시잖아요. 자, 그래서 이번 십일사 천국도 꽤 좋을 것 같아요. 뭐 사실 십일사 천국이 보통 늘 좋고, 네, 그리고 이제 확률이 너무 높기 때문에, 그러나 저랑 같이 하시면 아마도 더 많이 버실 겁니다. 참고로 저는 당신이 안 와도 평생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멤버십 하면은 당신은 득을 많이 볼 거고, 안 하면은 네 손해지 뭐. 솔직히 제 멤버십이지만 이거 안 하는 사람 저는 정말로 이해가 안 됩니다. 왜 안 하는지 정말 이해를 생각해낼 수가 없어요. 자, 여기서 또 이 말이 나오겠죠. 이 악플이 분명히 달릴 거야. 너 돈 그렇게 많으면 왜 남을 가르치냐? 강의파리들이 많이 듣는 소리입니다. 네, 저도 강의파리가 맞고요. 일단 저는 위선은 싫습니다. 저는 억만장자가 되고 싶다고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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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제가 사람들을 가르쳐도 제 투자 수익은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제가 정말 미세한 틈새 시장에서 이제 미세한 전략을 쓰면은 그 전략을 밝히는 한 제 수익률이 떨어지는 건데, 저는 그런 전략들을 가르치지는 않거든요. 우리 다 행복할 수 있는, 여러분이 행복해도 내 수익률이 떨어지지 않는 그런 것들만 알려드립니다. 네, 그리고요, 억만장자 가장 쉽게 되는 방법이 뭐냐라고 하면요, 그냥 내 고객들이 돈을 벌게 만드는 겁니다. 그들이 돈을 벌면 해피해가지고 추천을 하고, 그리고 내 상품을 사고 내 서비스를 사고, 그러면은 또 옆 사람이 해피해지고 해가지고 모두가 해피해지고 그들은 백만장자다 억만장자 되는 거예요. 하! 이게 지속 가능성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최선을 다해서 가르치는데, 가르치다 보니까 저도 엄청 배웁니다. 그리고 배우는 게 저는 엄청 재밌거든요. 이거 완전 윈윈이자 재미도 있고 저한테는 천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솔직히 말해서 이 멤버십을 통해서 가장 많이 배우고 가장 많이 득을 가져간 사람이 바로 저거든요. 왜냐하면 이 멤버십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뭐 저처럼 열심히 이제 콘텐츠를 소비하지는 않으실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게 제 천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배우는 거 엄청 재밌는데, 네, 근데 여러분들보다 솔직히 내가 더 많이 배우고 재밌기까지도 하고 돈까지 벌어. 이거는 제 천직입니다. 그래서 멤버십을 저는 어, 치매 오기 전까지는 할 것 같은데, 제가 기본적으로 두뇌를 좀 많이 사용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치매는 안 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런 댓글들이 달리면 저는 보람이 느끼기도 합니다. 저에게 배워가지고 돈을 벌었다는 소식 들으면은 아, 이 뿌듯함, 아 그래, 그들이 조만간 백만장자가 되는구나, 백만장자, 그리고 나도 억만장자 돼야지. 예, 그리고 이분들은 저를 좋아해 주시면서 커뮤니티 수장으로 저를 인정을 하시는데, 저는 그 중심이 있는데 영향력, 파워, 뿌듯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어, 참고로 많은 꼰대들은 이 필을 느끼기 위해서 심지어 엄한 사람들 붙잡아 놓고 무료 강의를 합니다. 어, 라떼는 말이야 하는 거 있잖아. 아, 저 부장님 또 시작이야 하는데, 어, 저는 돈을 받고 이 부장 노릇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거 포기할 수 있어 없어? 당연히 못하겠죠. 아무튼 이게 진짜 win-win-win 사업입니다. 멤버십 오시는 분들은 돈을 버는 방법을 배우는 거고, 더, 저는 돈을 가르치면서 이제 뿌듯함, 배움, 즐거움, 그리고 돈을 받을 수 있거든요. 이런 게 바로 win-win-win-win 아닌가 싶습니다. 자, 십일월 사월 프리뷰를 보면은 역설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시월보다는 좀 덜 아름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시월은 역대급이었거든요. 주식이 폭, 주식이 폭발하고 한국, 미국 다 폭발하고, 그리고 코, 아, 코인도 꽤 올랐고, 그리고 거기다가 금, 은까지 뻥뻥뻥, 이런 거는, 어, 다시 오기가 조금 힘들겠죠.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육 년 사월, 이것도 제가 보기에는 충분히 아름다울 겁니다. 특히 미국 주식, 한국 주식, 금, 은에는 아직도 기회의 땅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코인은 오히려 내가 잘 모르겠습니다. 좀 불확실해요. 이게 내년 사월까지 버텨줄지 중간에 꺾일지. 근데 거기에서 지금 당신 판단으로 빠져나오겠습니까? 아니면 계속 보유할 겁니까? 아니면 그냥 저랑 같이 하실 겁니까? 저랑 같이 하시는 게 아마 나을걸요. 채권은 대단히 훌륭하진 않을 것 같은데 지금 그래도 금리 인하 체제이기 때문에 크게 까먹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굉장히 짧은 프리뷰였고요. 당연히 멤버십 회원들한테는 이만큼 더 드립니다. 제 자세한 자산 배분, 뭘 놔야 되는지, 왜 놔야 되는 건지, 전망은 어떤지 당연히 다 드리고요. 그냥 저랑, 어, 저희 즐거운 커뮤니티와 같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약. 멤버십 저가 매수의 기회는 자주 오지는 않습니다. 십일사천국 자산 배분과 투더문 포트폴리오 아름다운 combination으로 당신은 백만장자가 되고 나는 억만장자가 되는 거 너무 좋지 않습니까? 어, 코인은 당연하고 가치 투자, 기술적 투자, quant 계절성 내용까지 모든 것 제공해 드리고요. 멤버십을 같이 하시면은 자산에 따라 다르지만 회비의 수십에서 수백 배 정도는 뽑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안 하시면 당신이 손해지 나는 별 손해 없습니다. 나 먹고 사는 거 충분하거든.
자, 네, 굉장히 유익한 영상이었죠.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싫어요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